세상의 빛이 되기 위한 예비 안내견들의 성장일기. 나는 안내견 공부 중입니다. 22번째 이야기, 늠름한 안내견이 되겠습니다. 안내견이 되기 위한 훈련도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이와 함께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간 빛나와 함께 마지막까지 훈련에 참여했던 보우가 6개월째 되는 시기에 그만 탈락하고 말았답니다. 그만큼 안내견으로 선정되는 일은 매우 어렵고 신중한 작업입니다. 빛나의 경우에도 100% 모든 분야를 잘 해내는 것은 아니에요. 예전에도 지적된 바 있듯 빛나가 다소 겁이 많은 편이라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조금씩 짖는 버릇이 있거든요. 그 이유만으로도 안내견으로서 생활하는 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테스트를 거치게 됐습니다. 특별히 오늘 빛나는 안내견 사용자 교육과정을 밟고 있는 허병훈 선생님과 함께 훈련하기로 했습니다. 참고로 허 선생님은 서울 맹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교사입니다. 빛나와 허 선생님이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 허 선생님이 빛나를 보고 무척 반가워하며 따뜻하게 다가서자 빛나도 금세 친밀감을 느낀 듯합니다. 시각장애인이 안내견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한 달여간의 사용자 교육 과정을 필수적으로 이수해야 합니다. 첫 2주 동안에는 안내견 학교의 숙소에서 개를 키우기 위한 기본 관리법을 비롯한 일상생활 교육과 기본적인 보행 연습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2주 동안에는 본인이 살고 있는 집과 주변 지역에서 훈련을 합니다. 안내견은 내비게이션처럼 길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안내견은 시각장애인과 호흡을 맞추어 길을 걷는 것이고 모든 길은 시각장애인의 머릿속에 그려져 있어야 합니다. 이때 안내견은 눈앞의 장애물이나 지하철 개찰구와 같은 특정 지점을 안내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따라서 안내견 사용자 교육을 통해 집 주변과 그 외 주로 다니는 길을 익히는 데만 성공해도 이미 안내견과 보행할 수 있는 기본적인 훈련은 마치게 되는 셈입니다. 그럼 본격적인 훈련 현장을 살펴볼까요? 제일 먼저 도착한 곳은 지하철역입니다. 빛나야, 개찰구를 찾아보자. 지하철 역사를 가로질러 개찰구로 향합니다. 무사히 개찰구를 통과하고 승강장까지 멋지게 안착했습니다. 빛나가 아주 잘해내고 있네요. 지하철이 들어오고 자연스럽게 탑승합니다.
안내견은 지하철을 타고 내리는 것뿐만 아니라 객차 안에서의 품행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물론 안내견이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하는 것은 법으로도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당당히 그 권리를 인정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개 자체를 싫어하거나 무서워하는 사람들도 종종 있기 때문에 그들을 배려하는 것도 필요하겠지요. 그래서 안내견들은 지하철 내에서 최대한 넓지 않은 자리만을 차지하고 얌전하게 대기할 수 있도록 훈련받고 있답니다. 여러분도 지하철에서 안내견을 보시더라도 놀라지 말고 마음속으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하철에서 내려 에스컬레이터를 탈 차례입니다. 역시나 익숙한 자세로 자연스럽게 올라탔습니다. 퍼피 워킹을 통해 잘 훈련된 덕택이지요. 함께 해주신 퍼피워커 가족에게 늘 감사하답니다. 지하철역을 빠져나와 가까운 마을버스 정류장으로 향했습니다. 실제 거리를 걷다 보면 좁은 골목도 많고 여기저기 길을 막는 장애물도 많아서 곤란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몇 번 익숙해지면 금세 장애물을 피해 길을 안내할 수 있을 정도로 빛나는 훈련이 잘 되어 있답니다. 이번엔 신호등이 없는 건널목입니다. 일단 정지해서 좌우를 살펴보고 자동차가 오고 가는지를 확인합니다. 건널목 연습을 많이 하긴 했지만 신호등이 없는 경우에는 아직 헷갈려 하기도 해요. 드디어 마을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버스를 기다리며 한숨 돌리네요. 버스가 도착하자 능숙하게 올라탔습니다. 이제 버스에서만 내리면 목적지인 대학교에 도착합니다. 대학교에 도착해서도 걸어야 하는 구간이 제법 되네요. 길이 널찍한 편이라 제대로 방향 찾기도 쉽지는 않습니다. 몇 차례 이상 연습해야 익숙해질 거예요. 2주 동안 꾸준히 이 주요 루트를 연습한다면 충분히 숙지할 수 있답니다. 목적지까지의 보행훈련을 무사히 마치고 휴식을 취합니다. 화창한 대낮에 보행을 하고 났더니 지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일상 속의 안내견들은 하루 종일 보행을 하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출퇴근이나 등하교 시간에 보행하는 경우가 많고 그 외의 시간에는 거의 잠을 자거나 쉬기 때문에 생각만큼 힘들어하지는 않는답니다. 안내견들에게 보행이란 재미있는 놀이로서의 일과라는 것을 알고 계시지요? 이제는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지나왔던 길이긴 하지만 반대로 가려니 또 새롭게 느껴질 거예요. 마을버스를 타고 다시 지하철을 타러 갑니다. 에스컬레이터로 역사에 올라가서 승강장으로 향합니다. 지하철은 시각장애인에게 매우 유용한 교통수단이기 때문에 타고 내리는 연습을 자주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차례를 기다려 객차에 올라타고는 허 선생님 발 사이에 조용히 엎드려 있습니다. 지하철에서 내린 후에는 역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어디서나 흔히 볼 수 있는 아주 평범한 일상이지만 빛나나 허 선생님에게는 그 의미가 남달라요. 허 선생님은 그동안 흰 지팡이로만 생활하던 삶에서 벗어나 보다 자유롭게 보행할 수 있었고, 빛나 역시 훈련이 아닌 실전을 경험할 수 있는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빛나의 최종 테스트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말하자면 절반의 합격입니다. 앞서 말한 대로 가끔 짖는 버릇이 문제가 되어 허 선생님과는 인연을 맺지 못했답니다. 그 대신 모든 안내견 훈련을 마스터한 빛나에게는 새로운 길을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시죠? 빛나는 안내견 학교에서 시범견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안내견에 관심이 있어 찾아오는 분들에게 시범을 보여주거나 외부에서 펼쳐지는 행사에서 안내견 학교를 대표해 활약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엔 유명 배우들과 드라마에도 출연했답니다. 지금도 빛나는 안내견 학교의 얼굴로서 멋진 보행 실력을 뽐내며 훌륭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리트리버 칠남매는 그간 안내견이 되기 위한 긴 여정을 거쳐왔지만 결국 안내견 학교에는 시범견 빛나만이 남아서 활동하게 됐습니다. 아쉽지만 그만큼 안내견 한 마리를 배출하는 일이란 결코 쉽지 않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또한 그만큼 신중하게 안내견을 선정한다는 의미이기도 하지요. 그렇지만 리트리버 칠남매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안내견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안내견이 어떻게 길러지고 그 과정에 얼마나 많은 수고와 사랑이 더해지는지 말이지요. 안내견에 대한 오해와 편견 대신 따뜻한 관심과 올바른 인식이 우리 사회에 널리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닐 거예요. 길에서 만난 안내견을 바라보는 시선과 태도를 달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답니다. 보다 적극적으로는 안내견 학교의 자원봉사자로 함께 할 수도 있을 겁니다. 퍼피워킹, 은퇴견 홈케어, 안내견사 봉사 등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우리의 리트리버 칠남매와 같이 사랑스러운 아이들과 함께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문을 두드려 보세요. 낭독 황현정, 제작 마디북스.